경기 끝났습니다. 토트넘 홋스퍼 승점 삼 점을 챙겨갑니다.
네, 아, 경기 막판에 터진 골이 그대로 결승골로 기록이 됐거든요. 압도적인 경기력을 펼쳤지만 어쩌면 무승부로 끝날 수도 있었는데 이 위기를 완전히 벗어났습니다.
아, 손흥민의 플레이는 언제 봐도 환상적입니다. 오늘 경기 자신의 기량을 유감없이 발휘하면서 뛰어난 활약을 보여줬습니다.
네, 시종일관 좋은 움직임을 보여줬거든요. 멀티골까지 터뜨리면서 제 역할을 톡톡히 해냈습니다.
자, 빠져나왔어요. 하리오 막아냅니다. 조니치. 오, 키퍼가 막아냅니다. 완전히 뚫린 상황에서 침착하게 막았어요.
야,
자, 바로 노리는데요. 올립니다. 골! 기가 막힌 발리골이 터졌습니다. 자, 순간적으로 반응하면서 엄청 빌려주는데요. 다시 한번 득점에 성공합니다. 아, 정신없이 몰아붙이고 있는데요. 상대팀 속수무책으로 당합니다. 박스 중앙입니다. 네, 이마에 맞추긴 했지만 빗나갑니다.
네, 그래도 경합을 이겨내면서 헤더까지는 시도해봤어요.
자, 주심 파울 선언하지 않았습니다. 경기 계속 진행됩니다.
네.
들어갔어요. 아, 턱 밑까지 추격하는데요. 한 골 더 넣으면 동점입니다. 뺏겼습니다. 뺏겼습니다. 골! 또 한 번 골막을 흔듭니다. 동점골을 뽑아냈습니다. 자, 손흥민 찬스죠. 그대로 빨려 들어갑니다. 자, 이제 남은 시간 얼마 없습니다. 경기 막판 한 골을 앞서 나갑니다.